할렐루야. 오늘 또 이 화요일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기도 시작할 텐데요. 찬송가 523장, 우리 통합 찬송가는 262장입니다. 어두운 죄악길에서. 우리 새 찬송가는 523장, 우리 옛날 통합 찬송가는 262장 우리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어둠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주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겨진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들에게 귀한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찬양한 것처럼 지금 바로 이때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할 때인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십자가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그 주님의 긍휼하심의 손길을 맛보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의 말씀이 깨달아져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4장 우리 보시겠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4장 말씀 한번 더 보시는데요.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우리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4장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세 절밖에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 한번 성경책 펴시고 우리 다 같이 8절부터 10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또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열왕기하 4장 이 뒷부분, 이 중간 부분은 이 수넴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벌어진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수넴이라고 하는 곳은 어디에 있냐면 이 갈멜산, 엘리야가 기적을 베풀었던 그 갈멜산에서 북동쪽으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이 수넴이라고 하는 그 지명, 그 이름의 뜻이 아주 좋아요. 이 쉼터, 휴식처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쉼터, 휴식처. 오늘 이 내용과 이게 좀 많이 이렇게 연관이 있는 그런 지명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 엘리사가 이 수넴 지역을 자주 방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한 귀한 여인, 이 귀한 여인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단순히 그녀가 돈이 많았다, 아니면 무슨 귀족이다, 이런 개념보다는 사회적으로 존경받기도 하고, 그리고 그 이 지위가 어느 정도 그 사회에서 인정되는 그런 여인, 그 여인을 귀한 여인이라고 지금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귀하다라고 하는 말이 이 바로 다음 이 5장에서도 같은 의미의 단어가 나와요. 5장 1절에서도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 이 나아만 이야기를 하면서 그 나아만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 주인 앞에 크고 존귀한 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데 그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그 지역을 아주 자주 왔다 갔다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이렇게 말씀해요. 이 여인이 그 남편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이 사람은 우리 이 집을 앞을 지나면서 자주 우리 집에 들어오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것, 그것을 내가 압니다. 그러니 이 사람을 우리 집에 들여서 우리 음식을 대접합시다. 지금 이렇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할 때 이 안다라고 하는 말, 이 안다라고 하는 말은 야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야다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누구를 알아, 이게 그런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그 사람의 속까지 안다. 다시 이 야다라고, 안다라고 하는 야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 사람과의 경험을 통해서 그 사람의 속까지 안다 라고 할 때 이 야다라고 하는 이런 단어를 씁니다. 다시 말하면 이 귀한 여인이 엘리사를 경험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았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당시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알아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때로부터 시작된 그 우상숭배가 아합 때 와서 완전히 꽃피어서 그래서 온 그 북이스라엘 나라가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던 그런 때였습니다. 가나안의 혼합주의가 온 이스라엘에 아주 짙게 드리워져서 그래서 영적으로 완전히 암흑 낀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때에 자신의 집에 자주 방문하는 음식을 먹고 가던 이 사람이, 아, 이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구나, 이것을 그녀가 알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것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그것을 알아차린 이 여성은 도대체 어떤 여인이었을까? 이것은요, 그의 영적인 상태를 눈여겨보고 그리고 그 선지자의 영적인 상태를 알아차린 이 여인 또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었다. 그녀가 깨어있지 않았으면 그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것을 발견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런 깊은 그런 영적인 말씀들을 아주 잘 찾아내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보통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말씀들, 그런 상황들을 하나님의 그 감추인 보석들을 잘 찾아내시는 그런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그 보석을 볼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그 보석을, 그 보화를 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요, 마태복음 13장에서도 말씀해요. 한 농부가 밭을 갈다가 그 밭에서 보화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 보화는 왜 그 농부의 눈에만 띄게 되었을까? 그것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밭은 그 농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작농인 수많은 농부들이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눈에는 그 보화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독 어느 날 이 농부의 눈에 이 커다란 보화가 그의 눈에 들어오게 되었다. 그래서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샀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무엇이 복이냐? 그 보화를 볼 수 있는 눈이 복인 줄 믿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감추인 보화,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집중할 때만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감추인 보화를 볼 수 있는 그 영적인 눈이 열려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수넴 여인은 바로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아, 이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구나. 이것을 볼 수 있는 그 영의 눈이 그에게 열려 있었다. 비록 나라는 온갖 우상 숭배에 가득 차 있고 누구 하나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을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볼 수 있는 그 영의 눈이 이 여인에게 열려 있었다. 그런데 이 자신의 집에 찾아오는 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는데 하루는 자기의 마음속에 이런 감동이 온 거예요. 그게 10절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이 칠흑 같은 영적인 어둠에 빠진 나라에 이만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없다. 그것을 그녀가 캐치했어요. 그래서 이분을 위해 머물 수 있는 손님 방, 오늘날 우리 표현으로 하면은 우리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어서 그분이 오다 가다 쉬다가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남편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냥 흘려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있어요. 유심히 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 방에 놓게 될 그 가구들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 방에 무엇을 놓기로 했는가? 침상, 책상, 의자, 촛대, 그것을 두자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가구들은 일반적인 가구가 아니에요. 그 단어들을 하나하나 찾아보면 우선 출애굽기 25장 31절 말씀에 보면 이 성막의 건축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성막을 만들 때에 거기에 놓는 그 가구들에 들어갈 그 말씀을 해요. 그런데 출애굽기 25장 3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에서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할 때 이 등잔대 히브리어로 메노라라고 해요. 그런데 이 메노라는 그냥 촛불 하나만 이렇게 켜는 게 아니라 그 초 밑에 여러 개의 받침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초를 꽂아서 초를 여러 개 킬 수 있는 그런 등잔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수넴 여인이 말하는 이 촛대, 이것이 바로 메노라, 이 등잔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자를 놓자, 의자, 이것은 키세라고 하는데 이것은 가리다, 덮는다, 아니면은 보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뒤에 책상을 놓자, 슐루한, 이 책상은 뭐냐? 우리가 성막 안에 있었던 그 떡상, 이 떡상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 슐루한 책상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이 기구들은 뭐냐? 결국 성막 안에 들어가는 그런 그 기구들, 가구들을 지금 여기 이 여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또 침상을 놓자. 이 침상이라고 하는 것, 이건 마타, 미타인데 이 침상도 마찬가지로 이 먹기 위해서 펼쳐지는 긴 떡상 같은 그런 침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이 사람의, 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자신의 집에 들를 때마다 모실 방, 그 방을 무엇으로 만들고 있는가? 성막, 성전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실 이때는 어떤 때였는가? 예루살렘에서 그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 봐서 알겠지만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시작한 이후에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가 그들의 삶의 중심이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은 남유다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생각을 한 거죠. 아, 제사를 드린다고 남유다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는 저 사람들의 마음이 뺏겨서 남유다로 저 사람들을 뺏기겠구나. 내 백성들을 뺏기겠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국경을 막습니다. 그런 다음에 단하고 베델, 베델과 단에 여러분 우리 이미 말씀을 나눈 것처럼 금송아지 두 마리를 세워놓고 거기다 뭐라고 했는가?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그래서 거기서 우상숭배를 자행하도록 하는 그때가 바로 이 지금 이 수넴 여인이 있던 그 시대입니다. 이 수넴 여인이 살던 시대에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만나는 순간 무엇을 깨닫게 되었는가? 아, 이분이야말로 그 내가 예전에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에 그 성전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이분을 통해서 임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것을 깨닫고 우상의 전, 단과 베델에 있는 우상의 전에 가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성전을 만든다. 다시 말하면 이 여인은 엘리사를 이동하는 성전, 움직이는 성전으로 그 여인은 이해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그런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에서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 나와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움직이는 성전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 바로, 바로 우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 움직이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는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워진 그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볼 수 있는 그 눈이 열렸기 때문에 그 여인에게, 또 이후에도 계속 보겠지만 이 여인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영적으로 어두워가는 이때에 나의 영의 눈을 밝혀주시사 하나님의 감추인 보화를 발견할 수 있는 그 눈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움직이는 성전임을 믿사오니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인하여 말씀 가운데서 온전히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주변에 기도가 필요한 분들, 아픈 분들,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들을 불러주시사 아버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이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의 감추인 보화를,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로 세상은 악해져가고 영적으로 어두워져가는 이때에 아버지 정말 주님의 그 놀라운 그 구원의 손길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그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아버지여 거룩한 성전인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삶에 하루하루 걸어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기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우리가 소망의 길로 나아감을 아버지여 깨닫고 주님 이끄실 때에 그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이런 영적인 눈이 열려진 백성들의 아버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보고 주님의 임재만을 소망하고 아버지와 그 길 가운데 주님의 그 놀라운 그 구원의 손길을 볼 수 있고 있으므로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 맡겨주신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복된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머리 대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되 아버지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아버지 지체들 있습니다. 주님 한 분 한 분 찾아가시고 주님의 능력의 오른팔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뼈에 골수가 나와 아버지 정말 온전히 모든 것들이 살아나고 아버지여 혈관이 뚫려지고 아버지 정말 모든 수술했던 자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넘어졌던 자리가 다시 회복되고 근육과 인대와 골수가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기쁨으로 일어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구원의 그 손길을 구원하심을 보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입니다. 주님 한 분 한 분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용기 주시고 주의 소망의 능력으로 채워주셔서 아버지 정말 주님의 그 구원의 손길을 보고 주님의 그 역사하심을 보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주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